방 알려드릴게요.
전력 손실로 사라졌다던 북한군.
갈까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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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앞서 우크라이나 측은 2,000명 수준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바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니, 너무 가라앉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갈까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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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Ukrainians unleashed a rain of cluster munitions,
갈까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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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말까. 이렇게 하면 돼요. 이러면 80%는 생존해요. 아니, 오지 마세요. 갈까 말까 진짜 가지 말까 진짜 갈까 진짜 가지 말까. 나는 물에 가라앉아요. 이러면 80%, 100%는 생존해요.
북한 단체 관광을 떠나기 위해 중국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니, 이렇게 따라온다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갈까.
맥주 사진도 올렸습니다. 그동안 러시아 관광객은 있었지만 북한이 서방을 향해 민간 관광을 허용한 건 코로나19 사태 이후 5년 만입니다.
제 물 빠졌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이렇게 따라온다고? 체력 하나도 안 맞는 거 보셨죠?
민간 관광 완전 허용으로 보기엔 아직 이릅니다. 중국 여행사에서 내놓은
이걸 계속 실천하고 있어요. 아니, 2분째 따라온다니까.
연기되고 있습니다.
现在还去不了。
哦，为什么呀？我看刚才我在那个您官网上看有一个4000多的一个套餐，4天的，为什么到不了？
现在还没有开，现在去不了。
하지만 투자 목적이나 상품 개발
영상 찍는 거 안 보이세요? 영상 찍는 거 안 보이세요? 이것도 안 통하면 그냥 이렇게 그냥 가세요. 끝까지 가세요. 이러면 제압 완료.